크리스마스 이브 이십사 일 낮이 아닙니다. 밤 일곱 시 시청 앞 대한문에 야광 태극기를 들고 모입니다. 지금 이 태극기가 밤하늘을 빛낼 것이고, 지금 이 태극기가 밤에 빛을 내면서 광화문과 대적할 겁니다. 좋습니까? 그날은 정면으로 촛불과 태극기가 맞짱 뜨는 날입니다. 이십사 일 날 밤에 저쪽은 광화문 앞에서 올라올 것이고, 우리 세력은 세-, 대한문에서 내려가서 아마 세종대로, 세종대로에 경찰 차병이 쳐질 것이고 양쪽이 대치하게 되는 광경이 연출될 겁니다. 그날 저는 드론을 띄우겠습니다. 드론이 공중을 날면서 저쪽 진영과 우리 쪽 진영을 찍을 때 우리가 숫자가 딸려서 되겠습니까? 여기 계신 모든 분 십이월 이십사 일 일곱 시 대한문 앞으로 나와 주시겠습니까?